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국가 전략자산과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미국 재정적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요즘 입만 열면 비트코인, 이른바 암호화폐를 키우겠다, 심지어 미국을 비트코인의 수도로 만들겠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백악관에 비트코인 전담 special czar, 이 차르라는 게 감독관, 옛날에 러시아에서의 황제를 차르라고 그러는데 미국에서는 어떤 권한을 총체적으로 부여받은 막강한 책임자를 차르라고 그럽니다. 백악관의 가상화폐 차르로 데이비드 색스라는 사람을 지금 임명해 놓고 있기도 해요. 자, 그냥 뭐 임명하고 형식적으로 임명장만 줬느냐? 아닙니다. 엄청난 권력을 주고 특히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여러 가지 자금력을 충분히 갖고 가상화폐 발전 전략을 만드는 모든 준비를 다 갖추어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안도 만들고 있고, 자, 이게 90일 내에 그 가상화폐 육성 전략, 트럼프식 가상화폐를 수도로 만들겠다는 그 전략의 기본 blueprint, 청사진을 만들어라 라는 것이 트럼프 행정명령의 명령이에요. 어떤 형태로든지 90일이 지나면 거대한 비트코인 프로젝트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에 따라서 비트코인, 리플 또는 솔라나, 이더리움 등의 암호화폐들의 운명도 또 한 번 요동치겠죠. 사실 트럼프 당선 직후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리플 또는 솔라나 등도 급등을 했죠. 이 급등하게 된 핵심적인 동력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자산으로 만들 거야 라고 대선 과정에서 공약을 했기 때문에 11월 5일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비트코인이 아주 거대하게 큰 폭으로 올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당선되자마자 아직까지 구체적인 얘기가 안 나오니까 가상화폐 시장에서는 조금 실망하는 분위기도 탐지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길고 짧은 것은 앞으로 90일 후 백악관 차르 데이비드 색스가 만드는 가상화폐 육성의 청사진. 자, 그 행정명령에 보면요, 청사진을 90일 만든과 동시에 국가 스테이블 코인 육성, 또 국가 비축자산 이런 것도 조기에 시행한다. 그 프레임워크를 만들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한번 같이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렇게 암호화폐에 꽂혀 있느냐? 트럼프 대통령 1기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상화폐는 사기다. 가상화폐 박멸을 외쳤더랬습니다. 그런데 4년간 백악관을 떠나서 낭인 시절로 재수하는 사이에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자, 혹자는 트럼프 가문이 최근에 비트코인 투자를 많이 했다. 그래서 자신 가업을 위해서 자식들, 아들 트럼프 주니어 또는 에릭 트럼프 같은 아들들이 보유하고 있는 가상자산, 가상화폐 가격을 띄워주기 위해서, 그래서 가상화폐에 대해서 필이 꽂힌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물론 그런 측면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트럼프 대통령도 어디까지나 철학이 있고 지능이 상당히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사기다, 우리의 적이다 라고 얘기했다가 비트코인을 키우겠다 라고 근본적으로 방향을 전환을 했는데는 나름대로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대목은 트럼프의 그동안의 비트코인과 관련한 여러 가지 발언들, 뭐 내슈빌에서 했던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했던 발언들, 이런 것을 쭉 종합해서 보면 상당히 많이 참고가 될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재정 적자 포인트입니다. 자, 아시는 대로 미국이 지금 그 예산이 충분치 못해요. 지출해야 될 돈은 많고 뭐 다른 나라 군대도 파견해야 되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예산 지출 수요가 많은데 미국의 세금으로서는 잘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해마다 재정 적자가 누적이 됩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라면 적자 좀 생겨도 일단 일 불려놓고 그 적자를 후손들에게 갚아라 하면 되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47대 대통령인데 역대 미국 대통령들 그 전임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적자를 누적적으로 쌓아왔어요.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47대 대통령 취임할 때 미국의 국가 부채가 눈덩이입니다. 그런데 또 재정 적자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바이든 대통령과 또 다른 공약이 하나 있죠. 자기는 미국 기업들에게 세금을 깎아주겠다. 자, 지금 정부 돈이 없는 상황이면 통상적으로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되는 것이 균형으로 가는 지름길 아닙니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시장 자유경제, 또 규제 완화 이런 것을 주창을 하면서 세금을 깎아주겠다. 특히 법인세를 대폭 깎겠다고 공약을 한 상태예요. 그렇다면 재정적자는 더 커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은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도 상당히 공포가 있을 겁니다. 지금 돈은 안 그치는데 또 정부 세입 더 줄어들 것이 분명한데 이 공약을 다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그래서 나온 첫 번째 안이 관세입니다. 관세. 자, 관세 폭탄. 입만 열면 관세 tariff 아닙니까? 철강도 때린다, 알루미늄도 때린다, 자동차도 때린다, 또 반도체도 때린다, 의약품도 때린다. 지금 우리가 바로 맞고 있는 관세 폭탄도 무려 5개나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관세 얘기는 또 다른 편에서 소상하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의 주제는 비트코인과 재정적자 그리고 트럼프의 전략 아닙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비트코인도 바로 국가의 재정적자를 해소하기 위한 중요한 방안이라는 것입니다. 요 대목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저는 어떤 측면에서는 트럼프의 비트코인에 대한 발상을 완전히 바꾸게 한 것은 재정적자를 해소하자는 큰 그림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자, 지금 이 비트코인 중에서요, 비트코인이라고 하면 흔히 이제 암호화폐를 대표적으로 비트코인이라고 얘기하지만 이 암호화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통화 결제용으로 만든 비트코인이라는 게 하나 있고요. 또 비트코인을 따서 후발주자로 나온 통화 결제도 되고 다른 여러 가지 기능을 삼고 있는 이 알트코인, 여기는 이더리움, 리플 이런 게 들어가죠. 또 하나의 코인이 있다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가격이 항상 안정되어 있다는 이름에서 안정적 코인, 스테이블 코인. 물론 밈코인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네 가지인데 밈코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테니까 크게 이 암호화폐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세 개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특히 필이 꽂혀 있는 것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자, 앞으로 90일 내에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를 위한 아주 대대적인 법안을 발표할 건데요. 이게 세계 금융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달러가 기축통화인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리고 금을 그 달러의 준비자산으로 미국 정부가 포트 녹스란 곳에 어마어마하게 보관하고 있죠. 그걸 흔히 우리가 말하는 IMF 시스템 또는 브레튼 우즈 시스템, 2차 대전이 끝난 1944년 미국의 브레튼 우즈 별장에서 만든 것이고, 전쟁 끝난 1945년에 IMF가 출범하고 그때부터 달러가 기축통화가 됐습니다.
그로부터 세계는 IMF와 달러 기축통화라는 이 두 가지 양대축으로 세계 경제가 꾸려져 왔습니다. 우리가 북한에 가도 달러를 많은 받아주는 그런 국제금융 시스템이 장착이 됐던 게 바로 브레튼 우즈 IMF 체제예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이 체제를 뒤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 스테이블 코인을 이해하면 조금 이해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은요, 현재 지금 테더가 만든 USDT 같은 여러 가지 스테이블 코인이 있어요. 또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다고 크게 사고를 쳤던 루나, 테라 같은 것도 이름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도 두 개가 있습니다. 권도형 씨 등이 해서 사고를 쳐서 지금은 폭망한 테라나 루나는 알고리즘, 컴퓨터 시스템을 통해서 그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요체고요. 근데 이것은 이미 시장에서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필이 꽂혀 있는 스테이블 코인은 테라나 루나와 같은 그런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아닙니다. 테더라는 가상화폐 있죠. 지금 거래량이 뭐 number top 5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거래량인데요. 사실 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 상무장관 러트닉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최근에 인준을 받고 시작을 했는데 이분이 바로 테더라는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의 후원자로서 금융기관을 운영하면서 돈을 대줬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테더는 어떻게 그 USDT라는 암호화폐를 발행하느냐? 자, 보통의 암호화폐는 시세가 들쭉날쭉 하잖아요. 그리고 일각에서는 암호화폐는 기본 근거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 이런 불안감도 있잖아요. 바로 그런 것을 해소하고 만회하기 위해서 만든 게 테더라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테더라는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을 하기 위해서 그 발행 물량에 사정적으로 반드시 발행 물량에 해당하는 달러나 또는 그 달러에 해당하는 미국 국채, 미국 재무부가 발행하는 국채, 뭐 이것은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항상 줄 수 있는 신용도가 가장 안전한, 그래서 국제금융사회에서도 미국 국채를 대표적인 안전자산이라고 하죠. 그 안전자산 국채를 테더 10억을 발행한다면 국채 10억어치만큼을 사가지고 그것을 금융기관에 예치해요. 그리고 그 가치만큼을 발행하기 때문에 테드 10억 개를 발행하면 테드 하나가 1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고가 생기면 자기들이 미국 국채 10억 달러를 은행에 묻어놨잖아요. 그래서 원주인이 오면 블록체인을 통해서 진짜 주인인 게 확신되면 1달러를 내주면 되는 겁니다. 실제로 내줍니다. 그래서 안전한 코인이다 해서 테더의 USDT 같은 것을 바로 스테이블 코인, 안전한 코인 이러다가 이제는 하나의 코인 이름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테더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을 구할 구세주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미국은 재정 적자가 많잖아요. 그럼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국가 채권을 발행했는데 요즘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미국에 대들면서 그동안에 많이 사줬는데 국채를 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국채가 안 팔리니까 재정 적자를 보충할 방법이 점점 없어져 가지고 그것을 무리하게 시장에 팔다 보니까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떨어뜨렸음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에서 국채금리는 계속 올라가는 것이 중국이 방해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으로서는 IMF, 브레튼우즈 체제가 흔들릴 수도 있는 위기를 맞고 있는 겁니다. 아하, 이 국채를 팔 수 있는 방법이 생겼구나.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 물량이 늘어나는 만큼 미국 국채가 팔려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미국은 재정적자 부담을 덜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냐? 중국 왕서방입니다. 자, 중국 왕서방들, 돈 많은 비단이 장사 왕서방들, 그 모택동 때는 다 같이 못 살았지만은 덩샤오핑이 나오면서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잡으면 된다 하고 개혁 개방하지 않았습니까? 이른바 흑묘백묘론. 그러면서 부자가 많이 생겼는데 이 부자는 불안한 겁니다. 왜? 중국은 아직도 공산당 일당 체제, 언제든지 덮쳐서 돈을 뺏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한때 필이 굉장히 꽂혔는데요. 중국 정부가 이걸 못하라고 지금 막고 있고, 또 비트코인은 시세가 변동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거래를 해도 투자 전략을 세우고 이러는데 중국 정부가 딱 막고 있으면 좀 골치가 아프잖아요. 반대로 테더는 어떻게든 사놓기만 하면 시세는 변동하지 않잖아요. 달러 가치만큼은 가지 않습니까? 중국 부자들이 이걸 집중적으로 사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을 본인이 몸만 미국으로 빠져나오면 미국에서 테더를 찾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중국에 있던 비단이 왕서방의 돈이 외환 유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은 두 가지를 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미국의 재정적자를 국채 판매로 해서 상당 부분 메꿔줄 수가 있죠. 근데 그것을 또 중국 사람들이 사가? 중국 아닌 다른 나라도 사간다고 그러면 그것이 사실상 달러를 통한 간접 지배가 되는 것이고, 중국이 축적한 그동안의 부, 무역수지 흑자로 벌어들인 달러를 다시 미국으로 빼내는 게 되거든요. 이 양수 겸장 아닙니까? 이것을 왜 하지 않습니까? 자, 트럼프의 비트코인 준비자산 전략과 재정적자에 관한 얘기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